네, 안녕하세요. 기빵을입니다. 저 오늘 할 것은 야무자 돼요. 뭔가 이상한지 잠시만요. 제품 번호는 일단 6비 쓴 거는 확인됐고 댓글에서 만든 거예요. 뭐 이건 누군지 모르겠지만 드래곤볼 인가? 맞나? 일단 칼 갖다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쿠차에서 뭔가를 구매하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제가 남자니까 우리 남자라고 해야 되겠지. 이메일 주소는 그냥 X로 합니다. 쿠차입니다. 쿠차. 엄청난 빠른 배송을 해준다는데요. 한번 해보려고 해서 일단 내주고, 잠시만요. 잠시만 거치 좀 하고 오겠습니다. 제가 거치하고 왔습니다. 야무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스 뜯는 상쾌한 느낌이. 저거 요즘 좀 힘들어서 하루에 한 번만 찍으려고 하는데, 화장 역시 들어있고 과제입니다. 뭐야 이건? 그림인 줄 알았는데 품질 안 좋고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떻게 드래곤볼에서 얘가 나오지? 좀 이상한 느낌이 드네요. 와. 박스는 괜찮은데 비닐 아주 좋게 돼 있네요. 비닐 뜯는 상쾌한 느낌도 좋고, 오늘은 이건 좀 손으로 좀 떼야 될 것 같은데. 자, 뜯겠습니다. 걷기가 좀 힘드네요. 이거 이렇게 돼 있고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렉스도 찢겠습니다. 진짜 안 되네. 잠시만요. 각도 좀 맞추고 자, 시작하도록 할 거예요. 잠시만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가, 아강, 아갈, 아카그히가, 아카히가, 아카그히가, 가, 칼, 아까가, 끄가, 그냥, 아, 그니까, 이거를 꺼보라고 돼 있네요. 뭔가, 그냥 약간 깽 있네요. 이거, 하, 한 개가 있네요. 아, 안 생각한다. 잘 보셨나요? 아, 일단 잠시만요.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는데 품질은 상당히 괜찮고 상당히 괜찮은 것 같네요. 잠시만요. 품질은 뭐 이렇고 오늘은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